안녕하세요. 은가비다육입니다. 여기는 동생네 그 마당정원 다른 쪽 여기 여기 영상이 여러 개 있습니다. 이 동생이 요 나무 덩굴에 나무 덩굴에 바위솔을 심었거든요. 나무 덩굴에 바위솔하고 이끼하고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점점 번질 것 같아요. 참 신기하죠. 비를 많이 맞았는데도 짱짱합니다. 요거 미니 비비추, 소치를 올린 비미 비비추가 열매가 이렇게 열매도 열리고, 이건 이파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요, 요 꽃, 꽃 이름 금방 들었는데 꽃 이름은 생각이 안 납니다. 요거도 제가 소치를 올린 꽃이 진짜 많이 피어 있습니다. 요 사이사이에 꽃몽오리가 다 맺어 있어요. 사이사이에 이렇게 음, 꽃이 조화같이 조화같기도 장미같기도 땡글땡글이 꽃이 진짜 어제 비 맞고 고개를 다 숙여 있습니다. 빗물이 고여가지고는. 이렇게 요거 이파리도 있고 다른 쪽 햇빛이 잘 들어오지 않는 쪽입니다. 여기는 요 염자, 목대 염자, 그리고 요거 여기도 끙의 비름이 수북하게 완전히 조금만 두, 지나고 나면 똥실하게 진짜 튼튼합니다. 여기 문주란, 문, 아 문주란이 아니고 사프란, <laughs> 사프란 꽃도 이렇게 피기 시작했네요. 꽃몽오리가 많이 맺어 있어요. 샤프란, 샤프란, 피존 샤프란. <laughs> 저, 저렇게 만들어 가지고 뭐 만들어 가지고 저렇게 놓아두기도 하고, 로즈마리, 로즈마리도 참 잘 못 키우겠던데 저는. 요게 여기도 염자. 음, 요 자리는 분갈이 하고 얼마 안 된 아이들인데요. 비를 지금 잔뜩 먹어가지고는. 요게, 요거는 러블로즈. 요거도 분갈이를 한 지는 얼마 안 됐대요. 비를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요게 벤바디스, 벤바디스. 요게는 이름이 뭐지? 요 텔미라고 써놨는데, 여기 소형종인데 여기는 영양이 좋아서 완전히 큽니다. 엄청 큽니다.
장미허브, 노란 꽃기린, 노란 꽃기린도 있고, 얘 성을려가 비를 너무 맞아가지고 완전히 줄기가 지금 다 썩고 있어요. 마리바, 요거 방울복랑. 음, 방울복랑. 방울복랑이 잎장 하나 안 떨어지고 짱짱하게 예쁘네요. 저희 집 거랑 완전 비교되는 방울복랑입니다. 요거는 원종 복랑금, 여기 호피복랑금, 음, 호피복랑금. 그리고 요거 일본 백미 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본 백미. 요게 외발톱이라든가 이거 한번 보세요. 용신목은 완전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이 아릇하게 곤봉같이 생겼습니다. 곤봉. 어, 옵투시아. 옵투시아 진짜 빠글빠글빠글 붙어 있어요. 제가 이거 몇 개 떼다가 심었는데요. 저희 집에는 완전히 웃자라가지고 비주가 올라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거 소출 올린 호야. 호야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대요. 이건 굉장히 크거든요. 잎장도 진짜 두꺼워요. 튼튼하고. 꽃이 지금 아직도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저번에 진짜 한참 됐는데 제가 호야 올린지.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대요. 꽃이 아직도 이렇게 있어요. 여기도 피어 있고 저기 저기도 피어 있고. 어, 호야 진짜 진짜 튼실하고 해마다 이렇게 꽃을, 호야는 꽃이 핀 자리에서 또 피고 하더라고요. 여기 완전히 넝쿨식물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저기 아기자기하게 구석구석이 식물들이 이제 한가득입니다. 이렇게 마당정원 이렇게 이제 이제 마무리하고 집으로 가야 됩니다. 소도 우네요. <laughs> 동생이 축사를 하거든요. 소도 울고 닭도 울고 새소리도 나고 이렇게. 오, 저 로즈마리가 엄청 큰 게 하나 있네요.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